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채널 폰앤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 시간에 바로 이어서 현대 그랜저 지엔 세븐이고요. 어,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엔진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생은 감마 엔진입니다. 이천육 년 아반떼 에이치디에 천육백 씨씨 간접분사로 이백십일 마력으로 탑재를 했었습니다. 이후 직분사를 채택한 이천십 년도에 약 이십 마력 향상된 백사십 마력을 뽐내는 아반떼 엠디에 탑재된 엔진, 오르막 노킹 현상 및 엔진 내구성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오 년 아반떼 에이디에 탑재를 했는데요. 백삼십이 마력으로 출력을 소폭 낮추고 자체 개선을 통해서 엔진 내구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후 소비자들의 현대차 저배기량, 직분사 엔진의 내구성 불만을 의식했던 탓인지 최근에는 간접분사를 채택한 감마투 개선, 일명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으로 출시를 하였고요. 최근 아반떼 씨엔세븐 및 단종 직전에 케이쓰리까지 탑재를 했습니다. 백이십삼 마력의 출력은 다소 아쉬운 반면 무단 변속기를 채택해서 이를 보완했습니다. 감마투는 현재 현대기아 소형 준중형 세단 라인업에서 주력으로 쓰이는 자연흡기 엔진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최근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로 감마투 엔진을 계승해서 직분사 및 터보 씨브이브이디 기술 채택으로 한층 진보한 감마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은 소나타 디엣지 및 케이파이브 디엘쓰리, 코나 등 현대기아의 중형 주력 엔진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시승해볼 그랜저 지엔세븐에 탑재된 엔진은 역시 감마 계통의 천육백 씨씨 직렬 사 기통 감마투 지디아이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최근 엔진 기술 폼이 아주 제대로 올라온 현대의 모든 기술의 집약체 엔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대 출력 백팔십 마력이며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 모터와의 합산 출력은 이백삼십 마력으로 이전 시승했던 그랜저 지엔세븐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 대비 약 오십 마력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 시승해볼 차량은 아너스 트림이며 오천만 원 극초반에 육박하는 현대의 자존심 중대형 세단, 이는 국내 기준 토요타 캠리 이 점 오 엑스엘이 프리미엄 등급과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가격만 놓고 본다면 경쟁 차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powertrain 설명란을 참조해 보시면 하이브리드 전용 eMotion Drive System을 강조해서 하이브리드의 특화 첨단 신기술을 적용으로 가속 이질감 및 노면의 흔들림을 억제해주는 기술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토요타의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 및 이씨브이티, 즉 전자식 미션 제어로 인해 변속 충격 없이 매끈한 주행 질감을 의식이라도 한 듯이 현대차의 병렬형 하이브리드 구조의 한계인 기계적 미션의 변속 충격 및 이질감을 한층 개선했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이전 세대의 아이지 그랜저와 아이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까지 하이브리드 모델의 이 점 사 세타 간접 분사의 자연흡기 엔진이 채택이 되어 정숙하고 부드러운 가속성을 보여주었던 반면에 파격적으로 지엔 세븐부터는 감마 계열 엔진의 직분사와 터보 채택으로 인해 소음 억제력 및 터보 이질감, 모터로 잘 보완했는지, 천칠백 킬로그램이 넘는 공차 중량을 천육백 씨씨 배기량으로 여유롭게 끌어낼 수 있는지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한 상품성이 있는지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어, 이전에 리뷰했던, 어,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엔진 그랜저를 시승을 했었는데, 확실히 깡통 모델 대비해서 안업스트림이기 때문에, 어, 오천만 원 거의 극초반에 육박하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서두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기준으로는, 어, 토요타 캠리 엑스엘이 프리미엄 등급과, 어, 가격으로서는 어느 정도의, 어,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랑 같이 꼼꼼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선 이쪽 잠깐 찍어주시면, 어, 깡통 트림 대비해서 이제 풀 터치스크린으로 이제 적용이 되어서, 어, 하이 글로시가 좀 과도하게 쓰였던 깡통 모델 대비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조금 재현을 해주고요. 어, 전에 그랜저 시승할 때 제가 좀 지적했던 사항으로는 요런 좀 소나타 대비해서 좀 이렇게 좀 과도하게 쓰였던 플라스틱 소재라던가, 아니면 이쪽 문 쪽, 어, 이렇게 손이 좀 오고 가는 이쪽 소재와 그 다음에 여기 컵 홀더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요 소재 자체가 조금은, 어, 기스나 내마모성에서 좀 불리한 점, 예, 요거를 아마 페이스리프트 때 좀 개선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아이지 그랜저부터 이렇게 좀 바뀌었었는데, 창문을 뭐 이제 끝까지 이렇게 내릴 때도 끝에 이렇게 쫙 스무스하게 조금 닫히는 모습, 그리고 올라갈 때도 끝에 살짝 부드럽게 되어 있는 거 너무 좋고, 소나타하고 다르게 이제 요런 거울 같은 부분도 이렇게 끝까지 열면 불이 이렇게 쨍 하고 들어오는 거, 예, 요런 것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콘솔 박스 역시 뭐 이렇게 열었다가 닫았을 때도 스무스하게 닫히는 거 다 그랜저의 장점인데, 하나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요 컵홀더 부분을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개폐를 할 수 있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푸시 버튼을 누르면 획 하고 돌아와요. 예, 약간 철없는 중학생 느낌처럼 다 부드러운데 요 점이 살짝 아쉽습니다. 획 하고 들어와서 살짝 여기서 이제 감성 품질이 조금 마이너스인 점, 그거 외에는 아무래도 이제 트림이 좀 올라갔다 보니까 베이지 시트 적용도 돼서 한층 더 같은 소재임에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실내는 요 정도로 살펴보고요. 제가, 어, 스피커 같은 부분도 전에 이제 탑승했던 그랜저는 어, 보스 스피커가 빠졌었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스 스피커가 탑재가 됐는데요. 스피커 옵션은 확실히 넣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이제 블루투스로 무선으로 연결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음원 손실이 조금 있음을 감안하더라도 어떤 해상력이나 저음에 있어서의 베이스나 다 너무 괜찮고, 기본 스피커보다는 확실히 보스 스피커를 넣는 것이 음악을 감상함에 있어서도 확실히 풍부한 해상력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이거는 넣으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주행하면서, 어, 주행에 있어서 과연, 어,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호각으로 다툴 수 있는, 어, 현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제 이 차량을 리뷰를 함에 있어서도 역시 한 백 킬로미터 정도를 제가 시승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내년 상반기에 또 이제 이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죠. 그래서, 어, 사실 뭐 내관이나 외관 같은 거는 이제 뭐 다른 리뷰어분들이 잘 올려주셨기 때문에 엔진의 최적화 그리고, 어, 다른 브랜드와 어떤 점이 좀 다른지 좀 상세하게 좀 리뷰를 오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현대 그랜저 이제 카탈로그에 보시면은, 어, 그러니까 엔진의 어떤 이질감, 그러니까 응답성을 좀 개선하고 또 노면과의 소음 또는 이제 어떤 진동 같은 부분을 굉장히 좀 억제를 잘 해놨다. 그래서, 어, 좀 기대를 하고 좀 많이 시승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차 상태에서 처음 이제 출발을 할 때, 어, 전기 모터와, 어, 엔진의 어떤 궁합에 의해서 과거 대비, 그러니까 이전 세대까지 적용되었던 세타투 엔진, 어, 간접 분사 엔진 대비해서는, 어, 당연히 직분사기 때문에 조금 더 우렁차고 크릉하는 거친 엔진 소리가 들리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대가 자랑했던 최적화에 있어서 조금 더, 어, 신경을 썼다 하는 부분은 저속 구간에서는 확실히 느껴질 수가 있었어요. 어, 정차 상태에서 이제 엑셀링을 하면서, 어, 속도를 급격하게 요하지 않고 십, 이십, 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조금씩 올림에 있어서는 과거, 어, 현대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실제로 뭐 이질감이라던가, 어, 이브이 모드로 가동을 하다가 엔진이 개입이 됐을 때 어떤 충격이라든가 또는 이제 뭐 소리로는 아, 엔진이 들어왔구나 라고 알 수 있지만, 어, 몸으로 느끼는 어떤 진동이나 충격으로 인해서 아, 엔진이 확실히 개입이 됐다라고 하기에는 느껴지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어, 어떤 억제가 잘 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당연히 하이브리드 엔진이기 때문에 공회전 같은 경우에는, 어, 엔진 소음이 없지만 소나타에서 방음을 보여줬던 그 실력보다 훨씬 더 두텁게, 그러니까 좀 듣기 안 좋은 소음을 잘 방음을 통해서, 어, 이렇게 마감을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나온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에 똑같이 적용된, 어, 직분사 엔진의 소음 대비 굉장히 억제가 잘 되어 있다. 하지만 굳이 이제 장단점으로 따져보자면 토요타 하이브리드의 엔진은 어떤 기계의 마찰이라던가 아니면 소음이 조금 어, 직설적으로 있는 그대로 나는 요런 소리가 나는 엔진이고 요런 느낌을 주는 엔진이다라는 느낌이 그대로 들어온다면, 어, 현대 지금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엔진은 어, 많이 방음이나 요런 걸로 억제를 잘 해놓은 거는 장점입니다만은 좀 숨겨놓은 느낌이고, 어, 기계적 마찰에 있어서도 좀 회전 질감이나 요런 거는 조금 많이 아쉬운 것이 아직도 토요타 대비해서 조금 부족한 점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요거는 이제 다양한 오너분들에 따라서 달, 갈릴 것 같아요. 뭐 나는 좀 이렇게 직접적인 소리가 좋다라고 하면 토요타 엔진을 선택할 것이고, 어, 좀 시끄러운 점을 확실히 방음을 해놓은 엔진이 좋다라고 하면 그랜저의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브이 모터로만 구동을 하다가 추월 가속 또는 급가속을 요할 때 엔진을 깨우고 그 엔진이 돌아가면서 배기가스를 터보로 보내고 터빈이 돌면서 출력이 뿜어져 나오고 그 출력을 바퀴로 전달하는 데까지 사용자가 느끼는 delay가 약 영 점 칠 초, 길게는 일 초까지도 어, 좀 느껴져요. 그래서 확실히 저속 구간, 그러니까 데일리하게 주행을 함에 있어서의 최적화 부분은 어, 소나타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터보의 어떤 어느 정도의 delay 부분을 이브이로도 어느 정도는 보완을 했습니다만은 급 가속을 요할 때는 공차 중량이 좀 있다 보니까 이브이 모터가 터보의 delay까지 기다려주지 못하고, 어, 사용자는 페달을 꾹 밟고 있습니다만은 그 터빈이 돌아가고 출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데까지의 delay가 어느 정도 있다. 그것은 토요타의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어, 명확한 차이이자, 어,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는 한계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어, 뭔가 정말 사용자가 이 구간에서 이제 급가속을 요하거나 또는 이제 그냥 뭐 데일리하게 주행을 하, 하다거나 사용자가 요구하는 출력을 즉각적으로 응답성을 빠릿빠릿하게, 어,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이질감이 없는 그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아직까지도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현대차가 미치지 못했다. 하지만 이거는 구조적으로도 분명한 한계로 보이고 앞으로 현대차가 어떻게 돌파해 나갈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조금 마무리를 하고 싶고요. 어, 하이브리드 시스템 하면은 이제 많은 소비자분들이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구매 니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누구는 이제 어, 내연기관 대비 조금 정숙성을 또 중요시해서 하이브리드를 사기도 하고, 누구는 연비 때문에 구매를 하기도 하고, 누구는 이제 구동함에 있어서 엔진과 어떤 모터가 같이 궁합이 잘 맞아서 좀 전기차적인 그런 느낌을 선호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확실히 병렬형 하이브리드는 이제 미션 자체가 이제 기계식 미션이 어쩔 수 없이 들어가다 보니까 알피엠의 변화가 있죠. 이제 단수도 조금 조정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일본 토요타의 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이제 뭐 진짜 쭉 출력을 뿜어내주는 어, 단수 변화 없이 이렇게 전기차의 느낌을 준다면, 요 병렬형 하이브리드는 아직까지는 자동차적인, 그러니까 과거 단수가 있는 엔진에 그냥 모터가 조금 개입을 해서 열 효율을 향상시켜 준다, 그러니까 연비를 향상시켜 준다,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지금 요 차량 연비 같은 경우도 조금 살펴볼게요. 어, 요 차량 지금 연비가 음, 거리가 이제 이백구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을 때 연비는 십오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준대형 세단, 그러니까 약 천칠백 킬로그램 정도의 공차 중량을 갖고 있는 차량임을 감안하더라도 연비는 준수한 수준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연기관에 이제 직접적인 어떤 단수를 변경하면서, 그러니까 알피엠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본연의 자동차의 느낌을 즐기시는 분이면서 어떤 준대형 세단의 묵직함, 그리고 준대형 세단의 단점인 연비가 낮다는 점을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는 차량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 만족하실 부분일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뭐 이제 토요타 계열의 하이브리드 시스템, 최적화가 조금 잘 되어 있는 시스템을 쭉 타셨던 분이 이제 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한번 이제 탑승을 해 보신다고 하면 다소 이질적인 부분 또는 이제 엔진의, 엔진과 전기 모터가 어, 주는 출력이 이제 바퀴로서 이제 구동되는 데 걸리는 어느 정도의 delay, 이런 거가 조금은 이질적이고 불쾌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구매를 안 하시는 거를 예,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어, 승차감 같은 부분은 이제 일반 그랜저 지엔 세븐 대비해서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전에도 리뷰를 그렇게 남겼는데 조금 아이지 그랜저 그리고 아이지 페이스리프트 그랜저 대비해서 훨씬 더 물렁물렁한 승차감이지만 과거 뭐 에이치지 또는 뭐 티지 그랜저 때에 완전 물침대스럽고 불안정한 물렁함만을 어, 고집하는 그런 승차감은 아니고요. 고속에서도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아줄 대로는 잡아주지만 어, 어떤 정말 스포츠성 또는 아이지 그랜저 대비해서 하체가 튼튼하고 짱짱하다는 맛은 없습니다. 오히려 조금 어, 하체가 좀 약하다라는 느낌이 이제 운전자한테 조금씩 오고요. 그 다음에 노면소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준대형 세단이고 하기 때문에 어, 방음면에 있어서도 어, 시멘트 바닥을 이제 직접 주행을 했을 때 소나타보다는 조금 더 예, 횡행하는 소음이 덜 들어오는 것이 예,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 좀 특이한 거는 물론 이게 이제 팔백삼십구 킬로미터 밖에 안 뜬 신차급이기 때문에 음, 타이어 마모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제가 느끼는 소음이나 이런 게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모델이 일반 뭐 삼 점 오나 이 점 오 엔진의 어떤 그랜저보다 조금 더 방음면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진 게 느껴져요. 노면에서의 바퀴 소음이 조금 더 절제가 잘 되어 있는 느낌, 네, 이렇게 조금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점 오 엔진 대비해서도 어, 엔진에서 넘어오는 어떤 엔진의 소음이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시트 포지션에 있어서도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어, 일단 정강이 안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시트, 요것도 이제 그랜저급부터 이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사이드 쪽에 왼쪽 사이드하고 높낮이를 다르게 해서 확실히 이쪽 구간에서 이쪽 정강이가 닿기 전에 먼저 잡아주는 시트, 그리고 허리 쪽에도 꽉 조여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소나타보다 훨씬 더 안락하고 좀 잡아주는 느낌이 강한 그런 시트 포지션이다. 장거리든 시내 주행이든 뭐 전혀 어, 피로도를 느끼기에는 힘든 정도의 어, 최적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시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정말 내가 어떤 구간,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급가속을 요할 때든 어떤 다양한 환경에서도 내가 정말 원하는 출력을 바로 이 바퀴 축에 동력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전기차스러움을 원한다 라고 하면 이 현대의 병렬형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구매를 하지 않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시트 포지션이라던가 풍절음, 노면 소음, 뭐 차내, 차체 안에 공간, 실내 너비, 그리고 뭐 옵션에 대한 부분은 뭐 일본이라든지 독일차에 대해서 전혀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현대가 제일 잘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병렬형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앞으로 얼마나 끌고 가서 더 최적화를 잘 해 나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현대가 이제 자체 기술로 이제 엔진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차량을 만들 때 이미 토요타의 하이브리드는 직병렬 시스템으로 모든 특허가 완료가 되고 프리우스를 이제 천구백 년도 후반대부터 이제 판매를 했기 때문에 기술적인 숙련도나 어떤 방식에 있어서는 전혀 다르지만서도 아직 현대가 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까지 뭐 이제 많이 병렬형 시스템을 이제 최적화를 했다는 점에 있어서 굉장히 좀 칭찬을 분명히 해야 될 점이고요. 그래서 국제기관에서도 지금 이천삼십오 년도까지 어, 씨오투 배출이 제로인 차량만을 이제 판매하게끔 이제 또 이제 규제를 조금씩 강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소 아쉬운 거는 현대차가 충분한 시간이 있었으면 분명히 이제 현대가 이제 토요타나 혼다와도 엔진과 미션의 기술력으로만 놓고 본다면 충분히 어, 호각을 다툴 만큼의 기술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었겠지만, 현대도 무르익지 않은 기술로 직분사 시스템이라던가 어떤 터보 같은 거를 좀 접목시키면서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도까지 어, 내연차를 완전히 이제 시장에서 퇴출을 하고 어, 백 퍼센트 이브이 시장으로 이제 진입을 함에 있어서도 현대차가 굉장히 생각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중국차 비와이디 같은 경우도 굉장히 뭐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엔진으로만 놓고 보면 아직 현대가 넘어야 될 뭐 독일이라던가 일본 브랜드도 있고, 이브이 차량만 어, 생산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중국이라는 또 다른 산을 넘어야 돼서 어, 현대 입장에서는 어, 어느 특정 분야의 하나에 정말 탑을 찍고 어, 다른 뭐 이브이 시장으로 넘어가기에는 너무 압축되고 짧은 시간이었다. 굉장히 어, 기술을 급작스럽게 발전시킴에 있어서는 어, 칭찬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랜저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어, 차량을 시승해 봤는데요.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 차량 빨리 섭외해서 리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채널 폰앤카였습니다.